그때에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하고 되물으시니 그들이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계명을 기록하여 너희에게 남긴 것이다. 창조 때부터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집에 들어갈 때에 제자들이 그 일에 관하여 다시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면 그 아내를 두고 간음하는 것이다. 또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혼인하여도 간음하는 것이다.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을 쓰다듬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언짢아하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어린이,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냥 두어라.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이와 같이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리고 나서 어린이들을 끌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예, 한가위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 독서에서는 하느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는 모습에 대해서 드러납니다. 바로 인간이 사랑을 하면서 자신을 완성해 나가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남녀가 서로 만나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자신을 서로에게 나누어주고 공유하는 이 사랑이야말로 바로 혼인이며 남녀 간의 사랑인 것입니다.
혹자는 혼인이 서로 상대방에게 자신을 파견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는, 자신을 온전히 희생하는 자기 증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을 수 없다는 것을 오늘 강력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혼인하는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니라 가족과 사회 안에서 그리고 인류 공동체 안에서 하느님의 창조 사업에 동참하는 것인 동시에 사랑의 사업에 동참하는 적극적인 선교 활동이기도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두 사람이 만나 자신을 희생하여 서로에게 온전히 내어주고 서로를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힘든 시기를 건너 새로운 생명인 자녀를 낳아 기르고 그 사랑을 전해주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파스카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흔히 이러한 혼인관계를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와 연관시켜서 설명하고는 합니다. 이러한 비유와 설명은 참으로 합당하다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고난을 겪으시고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것은 모두 교회 지체인 우리 각자를 위해서입니다. 바로 이 독서에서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우리 자신이 살아간다는 것은 곧 바꾸어 말하면 형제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고 하신 바와 같이 주님께서는 종을 형제라, 친구라 부르시고 자신의 생명을 모두 건네주시고 영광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신 그 삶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둘이 아닌 한 몸으로서 우리를 예수님께서 여겨주시는 것에 우리도 응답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한 가지 또 조건이 있습니다. 사실 조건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의 형제이며 사랑인 우리가 온전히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기 위한 우리 삶의 모습에 가깝다고 하겠습니다. 이는 바로 하느님 나라를 어린이와 같이 온전히 믿고 받아들이고 신뢰하면서 희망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이 순수함과 신뢰로 인해서 우리는 더욱 그리스도와 온전히 일치할 수 있을 것이고 더욱 기쁘게 그 삶을 받아들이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의 운명 공동체로 엮여져 있으므로 하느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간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더욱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혼인을 온전히 살아가는 삶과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삶은 굉장히 흡사하고 닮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고 전적으로 신뢰하고 희생하는 삶, 그리고 삶과 죽음을 함께 하는 신의를 지키는 삶, 또한 그 삶과 죽음마저 건너서 새로운 생명으로 서로를 성화시키고 일치시켜 그리스도의 파스카를 살아가는 삶이 바로 혼인의 삶이고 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즉, 우리 일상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바로 어린이와 같이 되라는 말씀대로 우리가 그 순수성과 신뢰를 가지고 우리 자신을 그리고 상대방을 서로를 그리고 교회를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 하느님 나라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서고 그 사랑을 더욱 기쁘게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한가위 연휴가 오늘로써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만 아직 남은 이 연휴 기간 동안 가족 안에서 그리고 친척들 안에서 자신을 내어주고 사랑하며 살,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